강수야, 너 야당 한번 해봐라. 전문적으로다가.
대한민국 마약파는 세 분류로 나뉜다. 약을 파는 놈과 그걸 잡는 놈, 그리고 그 놈들을 엮어주는 나 같은 놈.
범죄 혐의가 있으면 수사하는 게 검사야. 그게 뭐 이상해? 준비됐으면 들어가자.
오케이, 가시죠!
너 내 이름이 뭔지 모르지? 차이 새끼야. 나랑 팔짱 끼고 포토라인 한번 걸어볼까?
야당 새끼가 검사랑 붙어 무시.
얘 뭐냐?
네가 여기 대가리구나.
위로 올라가고 싶죠?
우리 크게 한번 갑시다.
박자 잘 맞출 자신 있어?
그냥 내 방식대로 갑니다.
야당짓 한번 제대로 해보자고요.
스릴 있네.